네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이거 아시죠?
예, 그, 저, 아, 원래 저희가 이 영상을 이제 먼저 찍어야 됐잖아요.
마음이 급해요.
예, 그래가지고 여기서 처음에 인사를 하고, 어, 어떻게 지냈냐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리뷰로 넘어갔어야 되는데, 아, 저희가 마음이 급해가지고 서로 거 빨리 보고 싶어가지고 리뷰를 먼저 했어요.
그러니까 이제 아실 거예요.
예.
왜냐면 우리 영상 정말 챙겨보시는 팬분들이죠.
그죠, 그죠, 그죠.
이 팬분들은 이 딱 봐도 알아. 이게 뭐냐?
그죠, 그죠.
제목이 순서상 이게 일 번.
예. 이, 일 번. 예, 예. 그 저번에 제가 그, 그 옆집 사는 영순이가 잘, 잘 보고 있다고.
아, 우리가 예. 예. 아, 영순이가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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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순이가 그래서 저 순서상 일 번 이게 제일 재밌다고.
어, 아, 이게 제일 재밌다고. 이 분 삼십 초짜리 안 봤단 거네.
예, 예, 그래가지고, 예, 예, 그래가지고, 예, 그죠, 그죠, 그죠.
아,
약간 나중에 이거 한, 이거 한 십 초로 축약해가지고, 예, 쇼츠로 내라고.
아, 쇼츠네.
예.
<laughs> 그러다가요 우리 안 만난다. 나중에 영상 통화로 아부도 먹고 그럴걸?
예.
잘 지내지? <laughs>
그래서 이게, 아, 안녕, 아, 끝! 이렇게 하라고. 예, 그렇게 하라 하더라고요.
어.
예. 예, 예.
어쨌든 저희가 이거를 만나서 사실 이때 안부를 물어보고 잘 지내냐 하고 했어야 했지만 뭐 마음이 급해서
그죠, 그죠. 마음이 급해가지고 서로 거 보고 싶어가지고, 어, 그럴 수도 있죠.
음.
오늘은 발전한 거예요, 이게.
어쩔 거예요.
예.
우리 뭐
우리 리뷰를 보고 싶은 마음이 발전한 거죠.
어, 우리 유명 유튜버인데.
그죠, 그죠.
어.
우리가 서로의 걸 보고 싶은 마음이 발전했으니까 우리는 성공한 거예요. 그죠?
어찌됐든 간에 뭐가 됐든, 자, 이게 우리 에피소드 투, 우리의 성장기, 발전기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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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번 이 주차에 대한 리뷰를 이제 오늘 하는 거였는데, 이제 아까 저번 주처럼 여기가 이제 제 박이고요.
박이고요. 요게 <laughs> 아닙니다.
아, 아닙니다. 여기 이렇게 딱 이렇게 누르셔가지고 또 저번처럼 들어가시면은 잘 보실 수 있고요.
그래서 예. 아, 참고로 그게 있어요. 저희가 서로 좋아요 수를 내기로 했어요.
아, 그죠.
저번에 한 사만 오천 개 받았죠.
제가, 아니, 아니, 제가 오만 이천삼 개인가?
하, 제가 그때 오만 천팔백 개.
예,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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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때 육만 팔천 개 정도 받았잖아.
아, 그래서 내가 이겼나?
그죠, 그죠.
아, 내가 이겼구나.
예, 예.
그래가지고 이, 그때 저한테 시원하게 싸대기를 맞았거든요.
그죠.
네.
명동에서 싸대기 맞아가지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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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번에도 잘 부탁드려요. 제가 또 이겨야 하니까. 이번에는 그냥 제가 소-, 솔직히 크게 얘기할 수는 없고 좀 양심적으로 좋아요 한 십만 개까지만 바랄게요.
그죠. 그럼 저는 한 백만 개 정도. 예.
아, 너무, 너무 검소하다.
아, 그럼 천만.
아, 그건 좀 욕심냈다.
아, 그래요?
어.
육백만.
아, 오케이. 딱 적절하다.
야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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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오케이. 예.
그렇게 좀 기대하고, 이게 아닙니다.
예, 그렇게 해서, 예. 이게 박이고요. 이게 누르셔가지고 리뷰를 즐기시고, 예, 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 해가지고, 그리고 또 다음 주에 이제 원본 영상이 또 올라갈 겁니다.
아니에요. 아니에요. <laughs>
이제 또 그거를 잘 확인해 주세요.
아.
그러면,
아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 영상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이 리뷰 영상을 봐야 합니다.
네.
항상 말씀하시고, 이게 순서상 일 번이지만 리뷰 영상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. 그러면 저희는 아, <laughs> 박이었습니다.